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형태에서 이제 백이 3-3에 들어가고 맞고 밀었을 때의 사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을 밀었을 때 흑이 이제 습관적으로 치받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백이 젖히고 호구를 친다면 잡으러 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특히 하변이 지금처럼 한 칸 정도로 두터운 경우에 내려 빠지는 것은 굉장히 강력한 공격수단이 됩니다. 자, 내려 빠졌을 때 일단 백의 응수를 보기 전에 젖혀 있는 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젖혀 있게 된다면 백이 치받고요. 막을 때 젖히고 막을 때 내려 빠져서 흑은 잡기가 힘든 모습이 됩니다. 흑은 여기서 이제 붙이고요. 빠질 때 한 칸을 띄고 막아서 패를 해야 하는데요. 일단 수가 낮기 때문에 흑의 실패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두느냐? 밀 때 내려 빠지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둬야 일단 백이 수가 잘 나지 않게 되는데요. 백은 일단 치받는 것을 선수한 다음 우선 막아보겠습니다. 흑은 젖히고 막을 때 이어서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그다지 어렵지 않은 모습이죠. 백이 빠지더라도 치중을 가고 젖히고 밀고 들어가서 잡을 수가 있습니다. 백은 약간 이제 까다롭게 버티는 방법이 이곳을 젖혀놓고 막을 때 입구자로 받는 거예요. 이게 이제 흑을 가장 귀찮게 하는 수법인데요. 이 수는 지금 흑 보고 끊어 먹으면 내가 수를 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끊어 먹는 순간에 집을 내서 흑은 찝는 것을 선수한 다음 먹여칠 수밖에 없죠. 그대로 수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가 중요한데 이곳을 찝는 수도 역시 백이 내려 빠져서 <laughs> 여기 이제 붙여서 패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역시 실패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흑은 밑으로 단수치는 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둬야 수가 나지 않아요. 헷갈리는 모양인데요. 우선 백이 다른 수는 잘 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있거나 하는 것은 밑으로 붙여서요. 잡을 때 끊고 딸 때 치중을 가서 백이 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백은 우선 이쪽으로 호구 치는 수 해라도 만들겠다 그런 생각으로 둘 수가 있는데요. 흑이 따게 된다면 이렇게 집을 내서 백이 안에서 살게 됩니다. 해가 나죠. 자, 그래서 흑은 조금 헷갈리지만 이곳을 밀고 들어가는 것이 굉장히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수죠. 자, 이 수는 백이 이제 집을 냈을 때 찝고 이렇게 찝어서 복집을 만드는 수를 보고 있습니다. 백이 꼼짝 못하고 잡히게 되죠.
백이 이렇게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때도 조금 헷갈리는데요. 흑은 뒤에서 찝어가는 수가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자, 백이 집을 낸다면 붙입니다. 백이 이 한 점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대로 수가 나는 모습이 되겠고요. 백이 이렇게 집을 낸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밀고 들어가서 역시 백이 살 수가 없습니다. 단수를 치는 것은 약간 이제 흑을 현혹시키는 수법인데요. 이때는 흑은 따서는 안 됩니다. 막아서 그대로 이제 패가 되죠. 흑은 따는 것이 아니라 치중을 가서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백이 딴다고 하더라도 막으면요. 결국은 백이 이곳에 약점을 없애면 젖혀서 잡히는 모습이 되겠고, 내려 빠지면 끊어서 역시 잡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백이 일단은 살 수가 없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은 한 칸일 때는 백이 쉽게 수를 낼 수가 없었고, 자, 만약에 두 칸이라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이런 상황이라면 이제 백이 치받을 때 흑은 빠져서 받아야 하는데 맛이 엄청나게 나빠지게 됩니다. 이때는 꼭 잡았다고 볼 수만은 없는데요. 물론 부분적으로는 붙자를 때 한 칸을 띄어서 호구를 치더라도 찝어서 이런 식으로 잡으러 갈 수가 있는데, 이때 이제 주의하셔야 할 점이 백이 단수를 친 다음 칠 때 때려내는 것까지가 선수라는 겁니다. 흑은 이곳을 받다가는 내려 빠져서 살기 때문에 끊더라도 이어서 살죠. 그래서 흑은 뒤로 젖혀야 하는데 이쪽을 단수 쳐서 하변으로 빠져나가는 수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처럼 한 칸이 아니라면 상당히 맛이 나쁠 수가 있고요. 지금 백이 2단 젖히는 수도 조금 남아있기 때문에 이때는 내려 빠지는 수로 쉽게 잡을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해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